<laughs> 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씨.
잘 오셨어요 본주님. 오늘 싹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파템은 뭐예요? 오! 야, 본주님 촉 지렸다. 오케이. 오! 잭오랜턴이면은 만약에 없으면 진짜 개이득인데? 와, 씨. 아니 연금까지는 분위기 괜찮았는데 와, 개돼지팩에서 완전 조져버렸네. 이거 해야지. 파나겠습니다. 본주 형님이 각성을 좀 해달라고 하시거든요. 제가 또 이제 각성 전문가로서 진면모를 한번 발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자, 이제 인형 쪽으로 가겠습니다. 계산을 제대로 못하고 있고요. 얘도 지금 희귀가 사십칠 장인데 형님 인형은 어떻게 할까요? 오케이. 본주 형님이 합성으로 가달라고 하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지금 확정 보상도 가져갈 수 있거든요. 재수 없으면은. 근데 전인도전 각도 나오겠다. 두 개씩 갑니다. 그렇죠.
멍그러니님 추천 감사요.
다음 두 개 나올 수 있다. 아, 한 개를 갔어야 되는데 두 개를 가버렸네. 아이씨. 자, 왼쪽 보세요. 왼쪽 그냥 보라는 얘기였어요. 자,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마찬가지로 그냥 보라는 거였어요. 더럽게 번개 안 치네요. 썩을 새끼들. 하나 갑시다. 이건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잘했습니다. 아, 이프리트 나왔고요. 자, 전인 도전은 되는 상황이고 다시 하나 갈게요. 야, 또 나왔나 또? 설마? 그럴 리가 없죠. 예, 원래 나오면 안 나오는 거예요. 예, 그 다음 두 번 갑니다. 야, 왼쪽 봐. 왼쪽 미쳤다. 왼쪽. 왼쪽. 확정 보상을 받겠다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자, 보상 딱 받으면은 이제 요거에서 좀 없는 거가 있을까요, 형님? 근데? 다 있는 것 같은데? 퍼츠가 있었거든요. 예, 있어가지고 마찬가지 중복이고요. 지금 이제 아홉 장 남았는데 이것도 한 번에 바로 가서 끝내겠습니다. 오? 아, 졸라 안 나오네요. 근데 일단은 뭐 합성을 대충 한 열 번 정도 했는데 두 개 나온 거면 일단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인형 합성은 괜찮았던 것 같고요. 어, 재고 랜턴도 나와서 지금 중복이 세 개, 두 개, 그러면은 여섯 개니까 자, 이후 플랜 좀 알려주세요. 아, 자귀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귀할 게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두 번이네요. 준남작 사 한번 뚫어봅시다. 십 퍼센트 확률. 첫 번째는 실패. 자, 갑니다.
아, 진짜 자기 졸라 어렵다 진짜로. 저도 하고 있지만 너무 안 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있는 인형은 전부 다 확정할게요. 음, 수호성도 있다고 하시네요. 팔십. 이건 이실로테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실로테 가야지. 이거는 전투 많이 하, 아니 아니다. 실드 브레이크는 뚫고 가야겠다. 근데 일단 여기 여기 이거 밑에 이쪽 라인은 좀 맞아있지 않나? 스완 붐 위쪽에서 힘으로 가는 거. 그쵸. 뭐 아툰도 여기 갈 게 많기는 해요. 갈 게 많긴 한데, 아, 금명 근댐을 먼저, 금명 근댐 먼저 가자. 음, 금명 근댐, 이실로테, 위즈, 근댐. 맞네. 여기 이 라인부터 해야겠네. 활 라인을 먼저 해야겠구만. 일단 데미지부터 올리고 보죠, 형들. 그게 맞는 것 같으니까. 아시죠? 저 수호성 전문가인 거. 이 번으로 갑니다. 설마. 어, 봐봐요, 봐봐요. 잘 뚫죠? 자, 무기 막기. 자, 위즈 먼저 갑니다. 육 번으로 갈게요. 봐봐요, 그죠? 전문가 맞다니까요? 데미지 갈게요. 어, 일 번 가요. 봐봐요, 그죠? 이런 식으로 뚫는 거예요, 수호성. 어렵지 않아요. 자, 콘 오 번입니다. 까비. 자, 일 번으로 갈게요. 아쉽고요. 삼 번. 오케이, 좋아요. 자, 본주 형님이 지금 이렇게 수호성이 잘 되고 있는데 뭐라고 하셨냐면은 카톡으로 망했네요, 여기에서 운 다 썼네요 라고. <laughs> 본주, 본주님이 지금 망했네요, 여기에서 운 다 썼네요. 아, 진짜 씨. 아, 형 기다려봐요. 아, 왜 그래요? 이게 나를 못 믿어 사람들이 이렇게. 어? 아니, 잘 할 수 있다니까요 제가. 어, 봐봐. 잘 뚫잖아. 이제 데미지 뚫었죠. 야툰 갑니다 이제. 아니, 솔직히 스펙업이 더 중요한 거잖아요 형님. 아, 왜 이렇게 안 뚫려 씨. 어, 재물 들어간다 형. 재물 들어간다 형님. 재물 들어갔어요 지금. 이 정도면은 재물 충분하죠. 아까 전에 이실로테는 좀 잘 됐는데 여기에서 재물이 들어갔네.
설마기올님 슈퍼 본주님 그래도 뭐라도 하나는 가져가야죠.
여기 하나 가져가야지 맞지. 제가 재물 마저 좀 넣고 쿠폰 가겠습니다 형님. 어, 좋아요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이렇게 돼야죠. 그쵸? 좀 빨리 뚫렸는데. 자, 데미지 갈 거거든요. 우리 본주 형님 오늘 근댐을 무려 삼이나 올릴 수 있을지. 기회는 세 번이거든요. 오 번으로 갑니다. 아쉽고요. 자, 일 번 갈게요.
이야, 아니 근데 형님 이게 좀 신기한데, 아니 수호성을 졸라 잘 찾았어 방금 전에. 이러면 쉴드 브레이크 가야지. 아, 맞아 있네 쉴드 브레이크. 아니 근데 진짜 수호성은 겁나 잘 떴다. 근데 여기에 너무 힘을 썼는데? 네, 알겠습니다. 뭐 좀 가운데 원래 먼저 뚫고 시작을 하는 놈이어가지고 가운데 갈게요. 어, 오케이. 자, 요렇게 해가지고 쉴드 브레이크 재물 넣고, 이제 본주 형님이 이게 수호성이 너무 잘 떠가지고 갑자기 기대감이 뭐 확 떨어지셨거든요. 자, 인형부터 전설 인형 합성을 좀 가보겠습니다. 형님, 저 이거 그 뭐지? 아, 이거 하지 말라 그랬지. 아니, 세 장이어서 간지러워가지고 한번 여쭤볼라 그랬는데, 일단 인형 카드는 전부 다 확정이 맞죠? 아, 네, 알겠습니다. 전부 다 중복인데 그냥 싹 다 확정을 한다고 하셨고요. 자, 이제 마지막 피날레거든요. 아, 희귀, 아, 그쵸. 간지럽죠, 형도. 그쵸. 예. 그래요. 이거 파란색 나올 때까지만 한번 해보죠. 금방 나와요, 파란색. 아, 오케이, 나왔다. 자, 이거 마지막으로 한 번만 가달라고 하시거든요, 본주 형님이. 네 번 만에 뜬 거면 잘 나온 거거든. 어? 설마? 어? 다음에 사이에 껴있는 새끼가 나왔구나. 예. 라이아가 나와가지고 마무리가 됐고요. 자, 이제 전설 인형 도전이에요. 요렇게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전인 도전. 그쵸. 솔직히 이거 뜨면 역전 되지. 이거든 변신이든 뜨면 돼. 그리고 사실 이제 가장 마지막 피날레가 이제 신화 스킬인 건데 나왔으면 좋겠네요. 떨립니다. 전설 인형 바로 갑니다. 쓰리, 투, 원. 과연? 오, 인형 설마? 야, 색깔 좋았는데, 야, 이게 안 나오네. 리치가 나왔고요. 변신입니다. 바로 갈 거예요. 여기에서 만약에 중복이 나오면은 중복 골라가지고 티제이 도전하신다고 그러셨는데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과연? 야, 색깔 좋다. 색깔 겁나 좋아.
키키리코 보라스머프님 추천 감사요.
아씨, 겁나 아깝다. 와, 이게 안 나오네. 씨. 자, 이제 티제이거든요. 마지막인데. 자, 형님 이거 어떤 것들 골라서 갈지를 좀 알려주셔야 되거든요. 아니에요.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메인 컨텐츠가 총 다섯 개잖아요. 그쵸? 티제이로 뜨면 돼요. 자, 인형 같은 경우에는 뭘로 가나요, 형님? 인형. 아, 전설 인형은 드슬로 가시고, 여기 얘네들은 뭘로 가나요, 형님? 컬레고로 가시는 건가요? 요렇게. 아, 우그 하나에 나머지 중복으로 가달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디귿자 모양으로 요렇게 가볼게요, 형님. 디귿자. 네, 요렇게 가겠습니다. 요렇게.
네, 여기에서 이제 만약에 중복이 나오면 한 번 더 도전이 되는데 도전 필요 없고 그냥 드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하고요. 바로 한번 눌러볼게요, 형님들. 자, 쓰리, 투, 원. 제발 이번엔 한 번만! 아, 씨, 진짜 겁나 안 나온다. 아, 겁나 안 나와 진짜로. 자, 일단은 인형은 중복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확정하게 되면은 전설 인형 도전이 한 번 더 되는 상황이고요. 자, 이제 변신이거든요. 자, 변신은 지금 형님이 드슬이랑 팬텀 나이트가 있는데, 형들 근데 이게 드슬이 있으면 젠도 좋지만 그냥 아툰으로 가서 컬렉 채우는 게 더 낫지 않나요, 형들? 나는 개인적으로는 아툰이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드툰을 어떻게 참아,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얘로도 뭐 내성 적중이 올라가긴 하는데 이거는 컬렉을 박으면 또 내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스네 칠 퍼센트는 기본적으로 챙겨야 되는 거잖아, 그치? 어, 맞아 맞아. 아툰이 내가 볼 때 맞을 것 같아. 음, 다들 맞다고 하시거든요. 좋아요. 아툰으로 가고요. 영원 대포는 무조건 가야 돼. 대포 무조건 가고, 그 다음에 각성캔나, 필리아, 그 다음에 믿기 힘드시겠지만 렘마, 레드도 컬렉이 좋거든요. 내가 볼 때. 크리스토화를 가자 차라리. 요렇게. 자, 본주 형님이 이거 바로 가달라고 하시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그러니까 아툰을 깔아놔야 뭐 피브이피 추뎀이나 피통이나 스네 칠 퍼센트나 여러가지가 올라가죠. 그리고 스네 칠 퍼센트 올리기 졸라 어려워요, 진짜로. 각성 졸라 안 돼요. 그냥 아툰 뽑는 게 나아요. 각성 열여덟 번 실패해보면 그런 말 안 나옵니다, 절대로. 자, 아툰 가자. 제발. 드툰. 바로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아, 씨, 진짜 드툰 졸라 어렵네. 자, 그나마 가장 필요한 거 나왔다. 와, 대포로즈. 아툰 다음으로 좋은 거였어요. 야, 진짜 졸라 안 나와. 씨. 공속 올라가. 공속. 리덕도 올라가고. 그래서 이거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전설급 공속을 얻으셨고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인형도전 한 번 더 하고 신화 가겠습니다. 진짜 떠라. 부탁이다. 자, 전설 인형 도전을 마지막으로 해서 신화 스킬 도전 가겠습니다. 아, 진짜 그냥 둘 다 떴으면 좋겠다. 와, 씨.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형님. 전설업. 네, 이번에 진짜 뜨자. 이게 지금 메인 컨텐츠급으로 다섯 번째거든요. 나와야 돼. 자, 바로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과연? 이번엔? 와, 적당히 좀 하자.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아씨. 자, 마지막 가죠. 신화 스킬. 이거만 떠도 돼. 솔직히 말해서. 신화 쉬운 거 아니죠? 바로 가겠습니다. 신화 뜨면 역전이야. 와, 근데 형님 진짜 이렇게 진하게 모아가지고 맡겨주셔가지고 네, 정말 다시 한번 너무너무나 감사하고요. 하, 진짜 신화 나와라. 신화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신화업 형들. 신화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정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을 다해서. 네, 정말 응원 많이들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요. 마지막 확인해 보겠습니다. 갈게요. 쓰리, 투, 원. 제발! 한 번만! 아우, 씨, 진짜 졸라 안 나오네. 아, 메인급을 다 녹였네. 아, 자, 오늘 죄송합니다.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솔직히 아까 전에 수호성이 좀 너무 과하게 잘 되긴 했다. 어. 야, 본주님 예측이 맞았던 것 같아. 수호성이 너무 잘 돼가지고 망했다고 막 그랬는데, 아, 죄송하네요. 진짜 본주 너무 죄송합니다. 예, 맡겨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똥만 캐리님 추천 감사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깔끔하게 리스트해 보겠습니다. 이게 죄송합니다. 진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